미래를 예측하고 새로운 창조가 어떤 것인지를 알면서 사는 시대. 삼각산의 소름소리 주인공 육도 강우종입니다. 우리 인생의 때를 정확히 알면서 사는 시대에 살게 되어 있습니다. 자연과 옛 선인들이 남긴 글 속에서 명확히 찾아놓았습니다. 자, 오늘은 두 번째 이야기, 도통문. 요즘 이야기를 하면 알파고라고도 하고요. 뭐 종합정보데이터라고도 하죠. 옛 선인들은, 우리의 선인들은 도통문이라든가 깨달음 뭐 이런 거를 글로 기록해 놓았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자, 어떤 걸까요? 법고창신, 옛 선인들이 남겨놓은 글을 깨달아 새로운 미래를 창조하다라는 표현이죠. 동이족이요, 새로운 미래를 열다. 삼백 자로 요약된 이 글 속에 도통문 지구경이죠. 새나 산의 대장부여, 이 지구에 살다 가면서 삶을 깨달았다면 멀리 멀리 전하게나 날경자죠. 자, 오늘은 양궁쌍을 지우마 사라자스 소두무적 활아자스 삼일석을 풀이해볼까 합니다. 격암유록이죠. 남사고 비결에 전개되어 있는 이 글, 격암유록에 무슨 글이 있을까요? 자, 격, 격을 갖추어 바르게, 암, 자연에 있는 풀잎 하나하나의 진실을, 유, 후세인 것 같지만 선대가 돌아와 다시 볼 수 있도록, 록, 기록을 남기다라는 표현이죠. 저는 이 격암유록을 도서관에 가서 직접 살피면서 뭉클한 대목을 몇 대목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하, 이거야말로 내가 진짜 알아야겠다. 자연에서 한문 한자를 발견한 제가 이 글을 깨치게 된 것은 배운 것이 아니라 자연에서 깨달음으로부터 연결된 고리입니다. 자, 첫 페이지를 넘기면 양궁쌍을 지우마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사라자스 소두무적, 죽으려는 자 소두무적에 걸려들면 이란 표현이거든요. 자, 활아자스 삼일석, 살려는 자 삼일석이라는 표현입니다. 어떤 걸까요? 풀이해가 볼까요? 양궁쌍을 지우마. 우선 양궁, 쌍을, 네 자를 먼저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궁쌍을 지우마죠. 자, 활이죠, 활. 이렇게 쓰는 활. 그런가 하면 이런 활도 있죠. 이런 활도 있습니다. 이게 어떤 표현을 했을까요? 이 입술 같지 않나요? 입술이죠? 양궁. 자, 옛 선인들은 이렇게 여기서 나오는 말 얼마나 중요한지 말을 이야기해 놓은 듯 합니다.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아 죽으려는 사라졌수 소두무적.
자, 어떤 걸까요? 사라자수 소도무적. 이게 어떤 모습일까요? 이 무수한 사람들이 이 한 사람의 말에 맹신하고 맹종하는 거 아닐까요? 자, 자신이 확인하지 않고 그 말을 확인을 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자, 사라자수 소도무적. 죽을 살이죠. 자적 나를 죽이는 일. 넘자적. 그 누구누구 수를 불문하고 이 소, 작을 소, 지구상에 제일 작은 게 어떤 걸까요? 지구상에 제일 작은 거. 먼지? 미세먼지? 눈에 보이죠? 빛? 빛도 보이죠? 그런데 이거보다 더 작은 거. 우리의 말은 분명히 있죠? 근데 너무 작아서 보이지 않죠? 이 말이 머리에 꽂히면 무한히 족으로 타락한다라는 표현이거든요. 옛 선인들은 이렇게 명료하게 글을 남겨놓으셨음을 발견합니다. 그러니까 누가 말하든 전달하든 맹신하지 말고 확인하고 믿으라는 표현이거든요. 일찍이 이 글을 남겨놨을 때 고구려 때 조선으로, 조선시대로 들어오면서 남긴 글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때서부터 벌써 파탄을 일으키고 막 이런 것, 집단주의로 만들어지고 이런 것, 예? 그걸 해서 먹고 사는 이 조직들이 생기는 걸 보아, 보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런가 하면 활화자수, 활화자수 삼인일석은 어떤 걸까요? 살활이죠. 자적 나를 살리려는 사람들, 그 누구누구를 막론하고 삼인일석이에요. 어떤 걸까요? 삼인일석. 제가 한문을 풀이해 놓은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석삼자는 삼자도 되지만 세 개도 되지만 세 개도 되지만 삶으로도 볼 수 있다는 거거든요. 글의 편성에 따라서 살려는 인간은 그 누구누구 그 하루하루의 일과 그 누구누구들 저녁이면 해가 지면 하루가 닦아지죠. 그러면 닦아내야 된다는 거거든요. 유전정보에 담을 건 담고 닦아 버릴 것, 귀에서 닦아 버릴 건 버려야 된다는 거거든요. 이해, 이해가 조금 덜 되시면 닦을 수죠. 닦을 수. 어떤 게 삼인일석을 합치면 닦을 수가 만들어집니다. 제가 이 산을 무수히 넘나들면서 삼십육 년의 이 산을 넘나들면서 마음이 무지 편한 걸 발견하고 일주일이면 두세 번씩 새벽 조깅으로 넘나드는 이 험난한 환경. 왜 다닐까요? 목숨을 걸고. 제가 단전호흡도 해봤고 참선도 해봤지만 저에게는 이 수련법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이 글을 다 깨쳤고, 자, 저런 곳을 내려오기, 저런 곳을 넘어다니면 잡념이 생길까요? 안 생길까요? 머리에 들어온 사사로운 생각들이 싹 없어진다는 사실을 발견합니다. 순간적 홀드 하나 놓치면 천길랑 떨어지는데 집중할 수밖에 없음을 발견하게 된대요. 그렇게 알아진 이 수련법이 저에겐 잘 맞아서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궁이 있는가 하면 이런 궁도 있는 거죠. 궁, 생명이 출현하는 궁. 무궁화죠. 무한히 궁을 통해 화려하게 출현시키는 양궁, 쌍을 지음하죠. 자, 자연의 생명들도 그러시지 우리도 본능적으로 창조적인 일이 어떤 것이 제일 우선되어야 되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창조적인 일, 새로운 생명을 창조, 신창조하는 것들, 내 몸을 통해 출현시키는 것들이 제일 중요하다는 얘기를 요약하고 있습니다. 자, 쌍을지우마 두 번째 이야기. 을이죠? 사이을. 어지, 어디 있는 글일까요? 이게 사이을. 자, 늙은 노변에 비금도비 합치면 노인노조가 만들어지죠. 옛 선인들은 벌써 글을 수없이 삶으로부터 깨달아서 글을 남겨놓았음을 발견하거든요. 왜 사이을자에다가 비금도 딱 치면 노인노자가 될까요? 흙에 씨앗을 심으면 왜 노인노자 비금도비가 돼? 이해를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쌍을이죠. 쌍을. 사이을에 있다는 건요. 어디일까요? 가랑이 사이에 있다는 표현이거든요. 우리가 서 있는. 자, 을 하나, 두 개를 합치면 뭐가 만들어졌죠? 남성의 심벌이 만들어졌죠. 그런가 하면 양궁을 합치면 어떤 얘기일까요? 이게 상당히 중요하다는 얘기를 여기서 피력하고 있는 듯 합니다. 자, 제가 살다 보면 여성봉이죠. 남신근이고, 이들이 이 견우와 직녀가 간절히 만나고 싶었던 이 이야기들, 성인이 되면 이십삼, 사세가 되면 견우 직녀가 간절히 만나고 싶은 그런 이야기들을 이렇게 요약해 놓은 거거든요. 왜 그럴까? 사랑을 하고 싶은 것, 이런 것들이거든요. 자, 절실함이라는 거거든요. 양궁 쌍을 지우마. 자, 양궁과 쌍을 알지자죠? 알지. 알지. 알지냐고 물었어요. 좀 이 방송을 보시는 분 좀 아셨나요? 이해가 되시나요? 그런데 여기에 이런 글이 등장하죠. 을, 시, 구죠. 떨어뜨려 놓아 보면 깨쳐서 보는 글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전에 이 격암유록을 남겨서 전달하면서 사당패들한테, 사당패들, 길거리 사당패들한테 노래를 부르게 만들었죠. 얼씨구 씨구 들어간다, 절씨구 씨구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자, 이것을 얼마나 알리고 싶어서 각설이 사당패들한테 이런 노래를 전달해서 알렸을까요? 옛날에는 좀 그래도 사당패들 공연도 좀 많이 볼 수 있었던데 요즘은 많이 볼 수가 없죠. 그런데 그들이, 그분들이, 그분들께서 이렇게 을씨구라는 글이 을씨구씨구가 이런 뜻을 있음을 아는 분들이 없음을 발견합니다. 예, 사당패에 있는 그 풍물 그런 거 있을 때마다 지금 가보긴 했거든요. 제 유튜브를 보시고 아마 보다 더 좀 재미있는 글로 보다 널리 좀 알리는 시대가 되었으면 합니다. 옛 선인들이 남겨놓은 이 글, 글씨죠. 자, 그러나 이 모든 글들이 취합해보면 이게 어떤 글이죠? 효도. 효도하면 부모한테 잘하는 글, 어른한테 잘하는 글, 절대 아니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무서운 생명들이 살다가 살아서 돌아가면 뭐가 생기죠? 돌아가면 흙이 쌓이죠. 흙이 쌓는 곳에 씨앗을 심으면 나보다 더 좋은 유전정보 자식이 생기는 게 도라는 거예요. 그게 효도라는 겁니다. 돌아갔던 유전정보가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길을 만들어주는 것, 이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것을 더 요약해서 만든 답을 남겨놓은 선영부모 영혼 상봉이라는 글이죠. 앞서서 살다가 돌아가서 무덤이 된 부모 영혼을 상봉시키는 길, 만나는 길 있다라는 거거든요. 정말로 제가 깨달아 보니까 있습니다. 이걸 다음 다음 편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남녀간의 사랑을 하면서 내 몸을 호흡으로 들어와서 내 몸을 파묻고 정자가 만들어져 있는 정자 보고 사랑하니까 너 오늘 난자 만나러 들어가라고 해본 적 있습니까? 그들이 돌아갔던 유전정보들이 타고 들어와서 몸을 빌려서 태어나는 겁니다. 그 생명의 본능적 과정이거든요. 자, 촐망촐망 동이족, 동이, 동이, 동쪽으로 동쪽으로 이동하면서 유전정보를 전달하는 민족. 유태족은 뇌정보가 발달했지만 우리 민족은 유전정보가 무지 번성해 있는 민족이거든요. 세계 각국에 우리 민족이 살지 않은 곳이 없죠. 있습니다. 다 번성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그 민족들에게 이 뜻을 전달해 주어야 합니다.
자, 양궁쌍을 지까지 펼쳤죠. 우마, 어떤 걸까요? 우마. 소자죠? 엄매, 엄매, 엄마로 발전을 하죠. 엄마로 발전을 하죠. 엄매, 엄마, 엄마. 엄매, 엄마, 엄마, 엄마. 진화가 되어서 여기까지 왔다는 거거든요. 마, 말 맞자죠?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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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이곳에서 나오는 말, 얼마나 중요한지 확인하지 않고 믿으면 큰일 나는 걸 앞전에 이야기했고요. 맹종, 맹신, 이 말은 한마디 뱉어서 몇 달이면 거쳐가면 전혀 다른 말로 피력되듯이 얼마나 무서운 거라는 사실, 잘 쓰는 검보다도 더 무서운 말이라는 사실을 인지하셔야 됩니다. 남의 말 하기 좋아하는 사람들 가까이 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형제간에, 아니 친구간에 이간시키고 한쪽의 말을 툭 얘기해서 이간시키는 이런 말들 담아두지도 마십시오. 이런 것들이 지금 요즘 찌라시라고 그러죠. 에스엔에스가 발달되다 보니까 사실을 확인하고 믿거나 이런 시대에 우리가 진짜 에스엔에스가 너무 발달해 요즘 같은 때 제일 중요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리고 맹신당하는 거, 정신을 빼앗기는 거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앞으로 이 삼각산의 소름소리는 보다 더 좋은 옛 고서 속의 글을 깨쳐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